안녕, 나는 루루예요. 크림 히어로즈의 막내 고양이에요.
놓으세요.
덩치는 제일 작지만 제일 용감하죠. 저는 조금 특이한 고양이에요. 저는 다리가 짧고 귀가 반쯤 접힌 엄마 고양이랑 티티처럼 생긴 아빠 고양이 사이에서 태어났대요. 아마 저희 할머니는 귀가 접힌 스코티시 폴드였을 거예요. 지금은 여섯 고양이, 그리고 조금 시끄러운 집사와 함께 살고 있어요. 어느 날부터 저는 조금씩 다리가 아프기 시작했어요. 그 뒤로 많은 것들이 달라졌어요. 저는 유전병이 있는 고양이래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진 말아요. 집사가 잘 돌봐주고 있거든요. 얼마 전에는 돈가스병원 아저씨를 만나고 왔어요.
루루야, 엄마랑 냠냠이 먹으러 가자. 천천히 들어가세요. 슛! <laughs> 갑시다. 갑니다.
우꾸, 우리 루루 무슨 냄새가 나? 했어? 음, 금방 도착할 거야. 우리 선생님 만나면 우리 루루 잘 봐주신다 그랬어.
저는 접힌 귀, 너구리 꼬리, 그리고 통통한 앞발을 가지고 있는 고양이에요. 이런 특징들이 있으면 저처럼 다리가 아플 수 있대요.
사실 그 수의학적으로 정확한 어떤 표현을 하면 이거는 유전적인 질환이기 때문에 이걸 치료를 한다든지 어, 완치를 시키는 방법은 사실 없는 게 문제예요. Scottish Fold라는 이야기가 우리가 핸드폰 보면 폴드라는 핸드폰이 있었잖아요. 이게 접혀지는 어떤 그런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애에 비했을 때 어떤 외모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깜찍한 어떤 모양을 있지만 이게 유전적인 어떤 질환으로 어, 나타나는 병이에요. 그런데 귀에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이 사지 말단, 정상적인 어떤 애들 사지는 이런 식으로 관절이 있는 부위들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쭉쭉 이렇게 마디가 없이 그냥 이렇게 아주 예쁘게 쭉 뻗어 있는데, 골연골 이형성증이라고 이야기하는 특히 Scottish Fold가 갖고 있는 유전적인 질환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연골과 연골이 만나는 뼈와 뼈 마디가 만나는 곳에 이렇게 두툼하게 커지는 어떤 비정상적으로 두툼해지는 거거든요. 일단 얘들이 나타나는 첫 증상은 갑자기 파해. 그러니까 걷는데 어, 좀 아파하는 것처럼 다리를 든다든지, 그리고 어디 아프나 하고 만지면 굉장히 자지러지는 것처럼 놀린다든지, 그리고 점프를 잘 안 한다든지 이런 어떤 주 증상을 보이게 되고요. 보편적으로 폴드와 폴드 어떤 애들 유전자적인 어떤 부모가 갖고 있는 애들은 꼭 일 년이 아니더라도 좀 살면서 진행을 하는 경우들도 많이 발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아플지, 얼마나 아플지 아무도 알 수 없대요.
사실 첫 번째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흔히 요즘 그러잖아요. 가슴으로 난 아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그 어떤 고양이에 대해서 모르고 정말 사랑스럽게 묘연이 돼서 이렇게 데려왔는데 와서 보니 이렇게 정말 평생을 짊어지고 가는 어떤 병이 유전적인 질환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그 브리더라든지 수포를 어떤 판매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조금 더 정말 어, 인도적인 어떤 생각을 좀 가져야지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그래서 정말 가슴으로 낳는 애를 평생을 책임지는 어떤 입장을 조금 판매하는 사람들이 조금 더 정말 깊이 생각해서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저는 앞으로 평생 진통제를 먹고 자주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야 한대요. 저처럼 유전병이 있는 접힌귀 고양이들은 평범하고 행복한 생활을 위해서 훨씬 더 많은 노력을 해야 한대요. 추추도 유전병을 조심해야 한다고 했어요. 추추야, 너도 조심해야 된대. 접혔던 귀가 펴졌더라도 늘 주의해야 해. 이렇게 태어난 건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전 슬프고 불쌍한 고양이가 되고 싶진 않아요. 행복해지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고양이가 될 거예요. 영양제도 열심히 먹고 운동도 체중 관리도 열심히 할 거예요.
루루는
음.
우리 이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되게 다.
행복, 행복한, 저는 그, 물론 우리가 이제 병이 있다고 저는 이제 진료를 하면서 어떤 걸 많이 느끼냐면요. 옆에 있는 사람의 응원이 얼마나 그 환, 환자가 얼마나 자기 투병 의지를 보이느냐에 따라 틀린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계속 니는 아픈데 어떻게 할까라고 생각했을 때 고양이는 우리의 어떤 감성을 우리보다도 인간보다 훨씬 더 빨리 읽어내는 것 같아요. 그 불편함과 부정적인 어떤 이미지 자체가 고양이에서는 훨씬 자기 스스로가 더 네네, 눈치를 하기 때문에 네, 훨씬 기쁘고 아니 뭐 똑같이 어떤 어, 다른 애들하고 정상적인 애들하고 똑같이 대하는 것 또한 굉장히 어떤 반려인과 반려동물이 특히 노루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네. 다 눈치챘나? 안 되겠다. 네. 힘을 내야 돼.
네, 힘을 내서, 왜냐면 그 보호자가 힘을 내야지 네네 우리 노루가 더 훨씬 건강하고 그냥 하루를 살더라도 행복하게 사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하루하루가 모여서 삼백육십오 일이 되고 하루하루가 모여서 십 년이 되고 하루하루가 모여서 우리 민키처럼 이십사 년이 되고 하면 뭐 그러면 되죠. 근데 이걸 너무 그 수포를 키우고 있는 보호자들도 너무 음지에서 이렇게 막 가슴 조이고 하지 마시고 서로 정보도 교환하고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을 찾아서 서로 공유해서 그 어떤 수폴들이 조금 더 건강할 수 있는 방법을 서로 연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수의사들도 뭐 저도 뭐 최선을 다해서 뭐 우리 노루 건강할 때까지 오래 살 수 있게, 안 아프고 오래 살 수 있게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안녕, 나는 루루예요. 저는 행복하고 용맹한 고양이가 될 거예요. 그럼 이만.
너 왜 그래 오늘? <laughs> 왜 오늘 날씬하다고 시위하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면 눈을 뜨는 거야. 번쩍! 자, 이거 봐! 너는 이제 이것을 보고 소세지가 된다. 소세지가 된다. 소세지가 된다. 어때? 그 와중에 우리 티티 물 마시고 있어요. 누가 거기서 찍먹하고 있으래. 꼭 잘라서 따뜻한 물에 샥 적신 다음에 <laughs> 존재감을 드러내는 우리 티티씨.
그것은... 그것은 어쩔 수가 없어요. 전 악마의 열매를 먹고 말았거든요.
아우 예뻐요. 오 예뻐요.
이건 생각했던 거랑 좀 달랐다요. 고마워, 라라.
우리 티티 행복하면 야옹해. 우리 티티 우는 소리 너무 예뻐. 우리 티티 행복하면 야옹. <laughs> 한 바퀴 돌고 나면 열어줄게. 응? <laughs> 엄마가, 성인인 엄마가 알려준데 병은 이렇게 껴안는 거야. <laughs> 그렇지, 술은 엄마한테 배워야지. 그래. <laughs> 주댕이를 물어야지. 왠지 고양이들이 오늘 뭔가 기운이 없어 보여서 확실히 캣닙 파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자, 뭐지? 뺏기가, 뺏기가 미안할 정도다. <laughs> 디디야, 그게 그렇게 좋아? 아름다운 털로 가득. 어, 지금 방금 움직여가지고 쑥 튀었다, 야. <laughs> 그래도 배 쪽을 좀 깎아두면은 어떻게 한여름 기분 좋게 나실 수 있지 않, 않으시겠어요?
일단 꼬리는 둥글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제 꼬리가 둥글기 때문이에요.
아하. 이거 안 먹어? 얌얌이도 안 먹을 만큼 우울했어 지금? 아무도 위로도 안 해줘서? 기다려봐. 추, 추, 추려줄게, 추려. 저녁 식사 준비하도록 할게요. 없다고. 재밌죠? 안 돼.
엄마 베개에서 비켜라. 거기 있을 거야? 응?
근데 머리카락에다가 꾹꾹이 하다가 배가 아야해서 병원에 갔더니 머리카락이 잔뜩 들어있었대. 그만. 응? 또 할 거야? 그만할 거야? 누가 자꾸 이렇게 막 들어, 들러붙어가지고 또 와서 박치기 할 거야?
이름이 아지사이예요. 크크. 어디 보자. 저기에 다른 화분도 있어. 봐봐. 우와, 예쁘다. 크크. 바질 먹어도 되지 않나? 고양이? 바질. 응, 하지만 남의 재산이니까 뜯어먹으면 안 돼요. 여기 추루가 짝! 어. 루루가, 어, 아니야. 따라오고 불쌍해라. 그렇죠. 세상에는 이런 야옹이도 있는 거예요. 엄마가 주는 걸 받아먹는 야옹이. 티티가 다 뺏어 먹잖아.
이렇게 한 다음에 <laughs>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주면 돼요. 냥 양치 치카 치카 치카. 아침에 일어나서 이를 닦고 앞니 앞니 앞니. <laughs> 응, 싫어요. 자, 아랫니 아랫니 아랫니.
보이세요, 여러분? 울버린의 기운이 느껴져, 고양이한테서. 삐졌어? 한숨 쉬었어. 크라켄님이시다! 어, 메롱. 그래요.
제주 이리 와. 엄마 혼자가 있기 싫어.